유다왕 아마샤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칠 절에 보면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과의 전쟁에서 승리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오히려 에돔과의 큰 승리 이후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아마샤 왕이 북이스라엘 왕에게 싸움을 걸어옵니다. 에돔과의 전쟁을 앞두고 그는 굉장히 많은 돈을 투자해서 북이스라엘의 용병 십만 명을 고용했습니다. 하나님의 종이 아마샤 왕에게 나와서 이스라엘 용병들과는 함께 나가지 말아라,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전달합니다. 하나님의 종의 말씀을 듣고 결국에 이 돈을 포기해요. 십만 명을 돌려보냅니다. 자, 하나님께서 에돔 사람과의 전쟁에서 승리하도록 도와주셨는데 오히려 에돔 사람이 섬기던 우상을 가져와서 그 앞에 절하는 일들이 일어난 것입니다. 마음의 교만이 가득 차면 말씀이 더 이상 들려오질 않습니다. 그 다음에 아마샤가 하나님을 버린 날부터 대적자들이 생겨나서 결국에 그 반역하는 사람들의 손에 의해서 죽임을 당합니다. 아마샤 왕이 죽었는데 백성들이 그 아들 아사랴를 왕으로 세웁니다. 그 다음에 아사랴가 엘랏을 건축하여 유다에 복귀시켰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런 것들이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남유다 왕국을 돌보고 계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 봐야 할 인물은 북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이에요. 이 사람은 무려 사십일 년간 다스렸는데 이 여로보암의 왕권이 그래도 굉장히 강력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기간 동안에 나라의 국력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지금 이 북왕국 여로보암 이 세가 다스렸던 이 나라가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신앙적으로 얼마나 부패했는지, 나라는 융성해졌는데 얼마나 부패해졌는지를 우리가 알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실을 보면 당장 망해도 이상할 것이 없지만 하나님은 그들에게 여전히 은혜를 베푸시고 그들을 돌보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맺으신 언약 때문에 그들을 향한 그 사랑이 변하지가 않는 거예요. 영원한 사랑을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참 얼마나 우리 마음이 변하기 쉬운지. 그래서 우리 인간의 마음은 늘 변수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상수가 되십니다. 인간의 변수를 상쇄하고도 남는 하나님의 상수가 역사 가운데 흐르고 흘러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기까지 시대를 끌고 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온 여로보암 왕도 참 악한 왕이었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영토를 회복하게 하시고 악한 자들이 그렇게 판을 치는 시대에도 하나님이 그 나라를 붙드시고 그리고 완전히 망하지 않도록 판세를 조정해 나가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굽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잖아요. 우리를 얼마나 기뻐하시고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겠습니까? 우리가 조금만 기도해도 하나님은 넘치도록 은혜와 능력을 부어주십니다. 우리가 선한 마음을 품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길을 열어 주십니다. 우리가 바로 하나님 앞에 이런 존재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